지금 저희는 오늘 화채가 캠핑을 가거든요. <laughs> 그래서 형이랑 만나서 송도 오토캠핑장 거기에 가고 있는데
버스를 놓쳤어요. <laughs> 정류장 위치를 잘 몰라서.
오늘은 3월 28일인데 지금 미세먼지가 대박이에요. 진짜로. 보여드릴게요.
카드를 꼭 찍어주세요. 추첨하여 선물을 드립니다. 이벤트 신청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쉽다. 중학교에.
오늘? 마음에 들어?
관리도는 누구였나? 빨리 브이로그 찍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도착을 했습니다. 관리동을 블로그에서 봤는데, 아, 저건 것 같다. 저거다.
어, 저기
관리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예약하셨나요?
아, 그 일행 먼저 들어가 있어서 아까 채용, 아, 네.
강주호님 맞으신가요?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네, 바로 들어가시면 되세요. 첫 번째 블록에서 우회전 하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응.
따라따라따. 따라라라.
신발장.
나 이 뒤에 몰라.
나도 몰라.
몰라. 따라따라따.
계속 무한반복.
얘 화장실
야, 근데 생각보다 넓다.
야, 그니까 화장실 괜찮은데?
그치? 그치?
어, 괜찮은데?
야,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내려왔냐.
그래서
응.
찍을게 준다니까.
야, 근데 진짜 한 치 앞도 안 보여.
그니까 진짜 앞에 있는 내가.
아, 야, 김인혜! 아니, 여기 한 마리 더 있다고! 일로 오는 거 아니야?
먹을래? 아, 이거 두 개밖에 없어. 아니면 연유?
가져오기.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야, 갖고 와.
야, 여기도 괜찮겠다.
저기 안에.
저기 바다 보이지?
어, 좋은데.
일단 저기 찍어. 니 불렀지 않았어, 김민호가?
나? 야, 이거 내가 갖고 왔어.
응?
아, 이래서 불렀나? 아씨. 야, 너 이거. 근데 미세먼지 때문에.
그니까. 근데 이쁘다. 여기 짱 이쁜데?
이 의자가 너무 예쁜데?
야, 아니면 우리 밑에서 먹고 사진 찍으러 갈래?
아, 그래, 좋아, 좋아. 어디 앉지? 아, 더워.
아, 왜 이렇게 덥지? 아까 거기
저기? 그래.
너무 아니.
외관보다 훨씬.
야, 이거 뺄까? 어. 땡겨질까?
내가 나도 찍어야 돼.
아, 정말 너무 별로야. 근데 잘 안 나는데?
그러게.
바삭함이?
아까는 바삭바삭 설마 미니 소리였니?
응. 한번 구워주지. 맞지? 30초만 구워도. 니네 밥 먹고 왔어?
응, 갈비탕.
응. 와우. 나 뱉어. 야, 이거 포장 처리 넣어주니?
안 넣어줘.
야, 피부가 왜 이렇게 까맣게 나와?
저희는 지금 마트에 장을 보러 가고 있어요.
어디 이름 뭐죠?
모르겠어요. 강조가 하나로 마트가 있다고 했거든요? 분명?
없어요.
없어요.
기억이 왜곡됐어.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없어요, 없어.
아, 야, 여긴가 봐. 도리마트?
아. 야, 과자 같은 거.
아, 딱
이거 무게가 야, 이거 680 4개, 4줄. 4줄로 살까? 세 줄 하나에 네 줄 하나? 그럴까? 아니, 그래, 세 줄, 세 줄. 세 줄? 그래, 그거 사. 그래. 근데 이렇게 사봤자 우리 왜 다른 것도 1.5kg밖에 안. 회도 먹었는데. 아, 맞네. 그럼 이거 하나 하자. 아, 그거 하나 하자. 그래, 이거 하나 하자. 아닌가? 사. 야, 할인하는데 뭐? 500원밖에 안 돼. 어, 사자.
야, 물.
물,
이거 하나랑 너무 많으려나?
우리 다 많이 먹긴 하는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일단 김인의 이거 하나 다 넣어줘.
하나만 더. <laughs>
어, 맞아.
그니까 나도 좀 많이 먹.
근데
좀
그 수돗물 난전
수돗물로 하는 사람 많더라.
어, 나 수돗물로 하는데?
됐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 이렇게. 아니, 왜냐면 이거 작은 거 살려 했는데 가격이 100원 차이야. <laughs> 뭔 말인지 알지?
야, 쌈장, 쌈장.
나 쌈장 사. 먹어, 먹어, 먹어.
야, 여기 술 있다, 얘들아.
가봐 가죠. 데드리프트 70kg.
<laughs> 사갈게.
이러면? 김치랑 뭐?
잡다한 거 뭐 김치 꺼내고 뭐 쌈무 봉지 뜯고 뭐 그런 거 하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그럼 가위바위보해서 이긴 사람부터 자기 하고 싶은 거.
이긴 사람부터 원하는 거?
어.
어.
가위바위보!
나 상추 씻기.
야, 근데 뭐 남았지?
이제 끓이기랑 그 잡다한 쌈무 뜯고 뭐 이런
국그릭이랑?
니 뭐 하고 싶어?
세트.
나 잡다한 거.
나도. <laughs>
아이.
가위바위보! 야, 왕개도 모른다.
아, 근데 고기가 이렇게 말려 있어가지고. 우리 찍으면 안 돼, 주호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야, 김인혜! 휴지 좀 들고 와봐.
비주얼 지렸다. 네. 향이 울면서 굽고 있어.
야, 좀 먹으면서 해야 되는데, 이래.
개맛있겠다.
저 다시 또 갖다 주려는 것도 일이다, 야.
파티 시작.
맛있어.
완전 맛있다.
맛있어?
네, 화채 짠.
짠!
짠! 내가 만들었다.
응? 탔다. 자, 대구입니다, 여기는.
야, 니 진짜 그러다 고기 날라가면 니 죽는다.
그러니까 니 죽는다.
그 와중에 나 걱정 안 하고 고기 걱정 안 하고.
야, 뜨겁냐.
야, 니가 왜 다쳐? 아, 맞네, 맞네.
뜨겁냐 한마디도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뜨겁냐 한마디도 안 했어.
막창에.
탔어요.
짠.
너무 많이 구웠나 봐요.
괜찮아요. 맛있어. 보다 좋은데요?
진짜?
나 소스했잖아.
야, 몇인데?
저희는 지금 금지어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
나 근데 100% 걸린다.
얘들아, 이러면서.
아니, 얘들아, 들어봐.
뭐?
아니, 근데.
애들아.
아니, 근데, 그래. 아니, 근데.
근데?
얘들아.
애들아. 맞아.
아니 근데 얘들아.
나 말하지 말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제부터 아니 근데 얘들아를 쓰면 술 한 잔 마시기. 시작. 니 뭐 할 말 없나?
그니까.
나 지금 배부르다.
향이 아무 말도 안 해.
근데 백주희 소주잔 싫어. 진짜 짜증난다.
야, 왜 세우면 되지? 다시 세우면 되지.
사실 너무 재밌어서 미치겠어.
지금 아직 1차인데 이러고 있어요.
야, 근데 너무 너무 재밌어.
야, 롤리폴리 어? 괜찮지?
야, 쟤네 분명 선택하고 후회한다.
인정?
아, 나 지금이야! 다시! 야, 술 다 깼다. 아, 아니야.
아, 이거 아직 아니다. 누르면 안 된다.
오케이.
너무나 좋아 줄은 몰랐어. 어쩌면 좋아.
뭐야?
다시 한번 말해봐. Tell me, tell me, tell me. 날 기다려. 나도 말해줘요. 빠라빠라.
야, 거기 아니야. 어, 여기다. 잘나서 정말.
누가 봐도 이다.
야, 누가 봐도 술 취한 거 아니? 야, 이 노래 모른다고, 근데?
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좀
Tell me, tell me, tell me.
두근두근 하면 맘을 조금 못 이루죠.
똑같어.
하체 부루마블.
취뽀 하고 싶어.
야, 이거. 너무 너무 재밌어.
나도 좋아.
말로 할 거예요.
응. 돌려 돌려. 이네.
네.
뭐야?
1, 2, 3, 4, 5, 6, 7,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다섯 개, 오른쪽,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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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캐스팅 안 한 사람 접어, 지금 현재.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어? 진짜 아무도
나 있어.
니 있나?
나 있지.
니 있나?
공격
실패! 야, 나 차례.
실패.
어? 아, 이거
아니, 이거 다 안 접는 거지.
목걸이 안 한 사람 접어. 아무도 없어?
목걸이 한 사람 없어? 아, 목걸이 안 어, 맞네.
야. 너 나랑 싸우자.
야, 이건 빨리빨리 해야 재밌는
그래.
지금 먹고 있는 거야. 아니, 보이는 게 그거밖에 없어.
야, 접어라, 접어라.
아니, 보이는 게
아까 Tell Me 춘 사람 접어.
뭐 변은 누구? 아, 뭐 변은 누구?
아까 Tell Me 춘 사람 접어.
나 빼고 다 접어.
어.
변은 누구? 아, 뭐 변은
유산나지, 유산.
위에서 끝내리.
다 됐어.
다 됐나? 아, 누가 마신다? 아, 김향이가 마신다. 김! 혀! 히! 아, 원샷!
원샷.
자, 아, 두에 두샷. 빠빠빠라빠. 후! 빠라빠라. 후! 아, 김향이. 아, nice body, nice body.
이긴 사람 도망가기.
나도 가고 싶은데.
저희 지금
아, 나도
왜 웃겨? 이긴 사람
이긴 사람 둘이서.
안내연 변정 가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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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주인아!
야, 니네 잠들면 진짜.
잘 수도 있지.
와, 자면 소주 3잔.
진짜.
세 잔이면 개이득이지.
어, 그래? 자, 자.
야, 니만 게이득이면 니 친구는 게이득 아니야?
야, 나 김영희 친구야?
그럼
내 친구 아니야?
야, 동영상이야. 아, 그래?
1, 2, 4, 둘, 셋, 7번! 갑자기?
야, 개재밌어.
지금 바닷가에 사진 찍으러 가고 있는데 운동기구에서 멈췄어요.
70kg 데드리프트.
뭐라고? 깎아봐.
야, 무서우면 그냥 바로.
야, 진짜 힘 줘야 돼.
야, 우리 보려 가자, 보려 가자.
아, 이거 내가 하는 수준이야. 그러니까 제가 지금 힘든.
야! 어프어프 춤이라고 추는 춤. 갑자기 얘는 셀카 찍고 있어.
아니, 바다 찍는 거임.
야, 뭐야. 야, 에인!
괜찮아요.
아, 진짜 미치겠네.
자, 모래, 주호, 주희, 이내, 향이.
아, 안 돼. 야, 근데 우리 이것도 가위바위보 하자.
뭐?
누가 먼저 이름을 쓰냐.
생일순 하자.
아, 그래. 그러면 이내.
그럼 백지 꼴찌.
그럼 나는?
안 내면 꼴. 아, 안 내면, 아, 안 내면 쓰기 가위가위보.
안 내면 쓰기. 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향이가 쓰기로 했어요. 발낭 보세요.
이내부터. 야, 이쁘게 써줘.
생일순이야.
이쁘게.
<laughs> 야, 너는 뭐라 하지 마.
얘 너무 글씨 큰 거 아니야?
야, 인인데?
이네 아니야? 이 뭐야?
뭐야?
이네, 이네.
아.
별로다. 그니까. 이네.
별로야? 어.
아니, 좋아.
뭐야?
축구.
이게 뭔지 모르겠어.
어, 진짜?
착잡해.
아, 더워.
열심히 찍는 이내와 향이의 댄스 배틀.
아니, 주호도. 야, 난
뭔데?
노래는 G예요.
부끄부끄.
G.
나 이거 잘 모르.
아, 라이온하트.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이러잖아. 얼굴 따라서.
완벽한 이다, 진짜.
같이 쳐.
오 하자, 오 하자.
너,
어.
사랑을 해?
어이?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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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 사랑해.
아, 맞네, 맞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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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같이 알라뿅.
여기는 송도!
알라뷰. 송도! 이내! 지금 편의점 갈 거예요.
지금도 목이 이 정도인데. 그냥 초딩 때는 약간 목이 너무 많이 쉬어가지고.
응, 그땐 더 쉬웠.
<laughs>
네, 생각보다 좋지 않아?
나 좋아. 나 여기 좋아.
야, 한 번 더 오고 싶다, 야.
이제.
나도.
설거지 누가 했어?
나.
야, 괜찮다. 그게.